나는 영훈티야 영훈티야 younghun.t. 오늘 1차 성령쌤이 쏜다며요.
편의점
편의점 쏜다고요?
편의점 편의점 사준다고요?
편의점 사주는 게 어디야? 승현쌤 혹시 화장하고 온 거예요? 어, 갑시다. 성령쌤, 소고기 먹고 싶어요?
네.
돼지고기 먹고 싶어요?
저는 소고기 먹고 돼지고기요.
다시. 아, 알겠습니다. 돼지고기 먹으러 갑시다.
예.
승현쌤은 소고기 먹고 싶어요? 돼지고기 먹고 싶어요?
더 좋아합니다.
오케이, 돼지고기 사드릴게요. 아, 소고기 사주려고 해도 뭐, 드시는 얼마 더 쌤, 1년 차들한테 술 먹일 거예요?
네? 네.
이러면 촬영이 안 된다고요. 촬영할 때는 다시 가식으로 한번 갑시다. 자, 1년차 쌤들한테 술 먹일 거예요?
아니요?
아, 진짜요?
네.
어, 진짜 인성.
저희는 그렇게 강압적인 거 분위 싫어합니다.
어, 귀 빨개졌는데요? <laughs> 쌤, 몇 년 차예요?
1년 차요.
1년 차요.
네.
진짜요?
네.
진짜요?
네, 맞습니다.
아니면 쌤이 사세요.
3년 차입니다.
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쌤 뭘.
쌤이 소맥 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?
네?
소맥 안 탑니까?
네. 전 확실하게 따릅니다. 세월이 보인 거.
난장판이네.
저 얼굴 찍지 마십시오. 센세 맥주만 먹죠.
소주 많이 따르지 않나?
일단 한 잔은 소맥 마실게요.
세리머니 해도 됩니까?
어, 해야 됩니다. 오, 진짜 잘 따른다.
당연하죠, 살아있죠.
진짜 멋있는 선생님이다.
당연하죠, 살아있죠.
우와, 우와.
당연하죠, 당연하죠, 살아.
순간이동 기법.
소리 안 나와, 이거?
소리 나오는, 나오죠?
어.
여기는 계란이 나오지. 세 개니까 규민쌤 빼고 우리끼리 먹으면 되겠다. 하나, 둘, 셋. 열정! 열정! 열정!
뭐야 뭐야? 뭐야 뭐야?
아 오랜만에 온다 이게 나도 이게 그때 이후로 처음 오는 것 같은데?
예.
1년차들끼리 승, 따로 둘이서 먹은 적 없죠 술?
둘이서요?
쌤 우리 1년차 둘이서는 아니 둘이서 말고 쌤들이나 다른 사람 포함해서 사적에서 먹는 자리 있어요?
아 없습니다.
아 리리리리 리리리리리 도마레메네
아 그럼
아 샤, 이게 샤크람보 했나? 아, 나, 나, 나. 아, 샤크람보 알아요?
알아요, 압니다, 압니다. 아니, 헬스장에서 맨날 그거 노래 나오던데.
쌤 쳐봤잖아요.
아,
네?
쌤 쳐봤잖아요.
샤크람보 이건가?
제가요?
네.
언제요?
쌤 맨날 헬스장에 춘다는데.
아 진짜?
제가요? 아, 그렇구나.
상관 그 성경쌤은 줌바 춤 추지 않나?
아직 걸려. 줌, 줌바 때.
사적으로 술을 처음 먹어보죠.
네, 맞습니다.
우리 저번에 먹었잖아요. 산성마을 가서 오리고기. 쌤은 처음 먹어봤죠?
아, 예, 처음이죠.
쌤도 먹어봤잖아요.
아, 맞습니다. 아, 근데 취해가지고.
아. 오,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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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오.
일부러 그런 겁니까?
예.
아, 빨리, 빨리, 손 뜨거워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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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손, 손 익을 뻔했네.
사, 사케 먹듯이 먹는 거.
손 안 뒤었어요.
아, 괜찮아요. 저는 한 번도 뜨거움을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.
열정적인 남자네. 야, 젓가락 좀 달라.
열정, 열정, 열정.
야, 뭐하는지 알아요? 미치한 가니까 술 안 주는데.
혹시, 지금 밑잔을 깐다고 술을 안 주는데,
아, 매우
한 번만, 한 번만 밑잔 깔게요.
안 먹어요?
아, 먹어야지, 먹어야지. 근데 이제 벌써 뭐 둘이 온 지도 지금 한 5개월?
세 달, 딱 세 달 됐어요.
아, 두, 두 달, 세 달.
세 달?
예.
어, 먼저 왔을 때, 언제 왔죠?
2월 22일 저도.
저는 3월 9일에 왔어요.
어, 승현쌤이 제일 먼저 왔고.
아, 혼자 왔어요? 어, 헷갈렸다.
그 뒤에 신주쌤을 따라왔지.
바로 올리세요.
네.
네.
아, 제가 할게. 저, 저 빨리 줘요. 빨리 줘요, 빨리 줘요, 빨리 줘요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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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게 저희 스마트병원 단골 헬스장소예요.
아, 여기 있네.
아, 진짜 짜증나게 굽는다. 와, 대박이다, 대박.
와사.
버섯?
세 개, 세개 올릴까요? 아, 맛있겠다.
와, 맛있겠다.
근데 저 비주얼 어때요? 괜찮아 보여요?
어, 맛있을 것 같아요.
이렇게 먹는, 이런 거 처음 보지 않아요?
어, 이거 많이 찾아봤어요, 쌤이. 여기 말해가지고.
누가? 아, 제가요? 아, 괜찮지, 괜찮지.
오려고, 오려고 찾아봤어요.
규민쌤 이런 건 1년차가 꼽는 거라면서요.
제가 구워야죠 빨리 나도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갑자기 들, 지게 들지 말고 제가 굽고 있었는데
이런 건 언제 1년차가 꼽는 걸 하지 않았어요?
3년차 구워야죠.
3년차가요?
네.
안 나오려고. 근데 뭐 1년차 동기쌤들끼리 오면 되는데 다섯 명하고 여섯 명 되니까 그게 진짜 아쉽다 1년차 쌤들은.
횟수는 상관없었어. 이야.
그래 진행해주면 상관없지.
한 스무 번 뒤집어도 돼요.
네.
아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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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에, 오겠지.
아 강제 아니에요? 자 이래서 고기 먹고 나는
아 튀었어. 어 이게 네.
빨리 고기 좀 구워봐요.
자르면 됩니까? 네. 네.
빨개갖고
아니 밑에부터 자꾸 잘라야죠.
아니다 반 자르고 잘라야죠.
보입니까? 안 보이겠네.
아 기름이 많이 떨어지네 이게.
좀 많지? 아 진짜 못 자른다.
진짜 잘 잘랐지 않나? 예, 쌤 잘 잘랐잖아요. 그 쌤 잘라요 진짜.
내 1년차 때 이래 끄 자 결정 결정 결정.
열정. 먹어도 됩니까? 네.
먹어보시죠 이제.
잘 먹겠습니다.
제가 맛은 보증합니다.
아.
익었어요?
음. 이건 근데 비계 원래 날, 날거로 먹어봤어요, 비계?
아니요?
안 먹었어요?
날, 날, 날로 먹어요?
쌤 먹어봤어요?
비계 왜 날로 먹는데?
쌤, 저랑 이제 손절합시다.
아니 비계를 왜 날로 먹어?
야, 승, 보면, 쌤 솔직히 언제 줘서 빨리 먹어요, 좀 그냥.
먹고 있습니다.
그냥 먹어요, 좀 그냥.
이거 있는데
많이 안 먹었어요.
배불러요.
아니, 더 먹을 수 있어. 먹어, 먹어.
야 고기 더 시키면 먹지도 모르겠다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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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더 먹을 수 있어.
그만, 그만.
성에 먹을 듯한데요.
아 내가 오늘 소고기 먹는데 김이가 막 어, 생겼어 먹어요 이래가지고 진짜
아, 근데 진짜 나 근데 궁금한데, 소고기 좋아해요? 삼겹살 좋아해요?
전 삼겹살이요, 진짜.
나 삼겹살
저도 삼겹살입니다. 난 삼겹살인데, 네.
어쩌다 먹는 거 소고기 좋아.
난,
근데 평소에 먹는 거 삼겹살이고 싶어.
왜 삼겹살 퀄리티 좋은 거 나는.
아?
고급남 이런데.
아 나는 나는 좀 두꺼운 삼겹살 별로 안 좋아해서 능산 말고 그 살짝 알지?
아, 난 고급남 존나 맛있는데.
한 1인분 6천원짜리 그 삼겹살 맛있어. 두꺼운 거는 배만 그 뭐지? 마찬들 같은 것도 원래 잘라준 걸 또 반으로 하면 더 자르거든.
아껴 먹으려고.
어. 난 원래 술을 안 먹어서
이거 아껴 먹으려고 한 입에.
그 어딘데 사상이 가겠네.
부담입니까?
간다.
아.
야, 천천히 좀 먹자. 아니야.
아.
원샤.
원샷.
여기 삼겹 아니 된장찌개가 내가 진짜 맛있어요. 오늘 아무도 듣고 없고.
내가 알지? 이 사람은 친해지면 맨날 술이 취하거든.
그렇지.
술 이렇게 빼면서 난 메인 거 좋아하거든.
물론 안 빼지. 나 근데 참고 있지 지금.
이 차까지 먹습니까?
뭐 막이 넘지 뭐.
진짜요?
어.
눈 좀 양산 안 해요. 성면 대다 주겠네.
아, 일단 니가. 야 소주를 먹고 안주로 맥주를 마시는 선생님.
재훈이.
10분까지 휴식 타임.
네. 5, 6, 7, 어.
오케이. 배점 소화하고 2차로 갑시다.
네. 네, 좋습니다.
오케이.
이 차는
저희 옆에 이제 여기 저기다가 샤브어묵이랑 이제 넣어드릴 건데 이제
네. 나 물집 붙었었는데.
저희 안 갔어요.
이걸 근데 대알레 찍는 거예요?
어, 대학?
아, 근데 진짜 다들 잘 드신다.
어, 뭐 간단히 먹고 집 가야지.
이, 예?
간단히지.
아.
나는 영훈티야, 영훈티야, younghun.t.